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게송명상 관찰자를 관찰하라. 오늘의 게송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하는 금이요, 반야는 밝음이요, 바라밀은 충만함이다. 마하반야 바라밀이 나요. 내가 마하반야 바라밀이다. 나는 본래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지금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항상 크고 밝고 충만하다. 마하반야 바라밀. 자, 마하반야 바라밀을 구념 심행하라. 이게 참선 수행의 핵심입니다. 그럼 마하는 뭐냐? 크다는 뜻이고, 반야는 밝음, 바라밀은 충만함, 이런 뜻입니다. 크고 밝고 충만함을 구념, 입으로 염하고, 그 다음에 심행, 마음으로 연습하라, 이런 뜻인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행주좌와 중에 주선, 지난주에 일주일 동안 행선을 연습했고, 이번 주는 한 주일 동안 주선을 연습합니다. 주라는 것은 머무를 주자죠. 그래서 머물러 있으면서 하는 참선이다, 이런 뜻입니다. 서서 하든가 또는 장기합장을 하고 하든가, 이런 식으로 머무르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서서 반, 장기합장하고 반, 이렇게 실습을 함께 마하반야 바라밀을 두 번씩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선 실습을 하겠습니다. 주선은 서서 하거나 아니면 장기합장을 하거나 두 가지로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서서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두 번 마하반야 바라밀을 염하고, 여러분이 두 번 받아서 염하고 주거니 받거니 하면 되겠습니다. 합장하시고 다 같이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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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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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따라하세요. 마하는 금이요,
마하는 금이요,
반야는 밝음이요,
반야는 밝음이요,
바라밀은 충만함이다.
바라밀은 충만합니다.
마하반야 바라밀이 나요.
마하반야 바라밀이 나요.
내가 마하반야 바라밀이다.
내가 마하반야 바라밀이다.
나는 본래
나는 본래 크고
크고 밝고 충만하다.
밝고 충만하다.
나는 지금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지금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항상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항상 크고 밝고 충만하다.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네, 이번에는 장괴 합장하고 어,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령은 똑같습니다. 어, 장괴 합장한 상태에서 주거니 받거니 하면 되겠습니다. 에, 이 장괴 합장을 하면은 집중이 잘 되고 또 복근이 형성이 되고 에, 또 엉덩이가 튼튼해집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서 어, 집에서 혼자 할 때 벽 바라보고 장기 합장하고 아니면 거울을 바라보고 장기 합장하고 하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요령은 똑같이 주거니 받거니 두 번씩 하면 되겠습니다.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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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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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예, 또 따라하세요. 마하는 금이요, 반야는 밝음이요, 바라밀은 충만함이다.
마하는 금이요, 반야는 밝음이요, 바라밀은 충만합니다.
마하반야 바라밀이 나요.
마하반야 바라밀이 나요.
내가 마하반야 바라밀이다.
내가 마하반야 바라밀이다.
나는 본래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본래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지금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지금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항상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항상 크고 밝고 충만하다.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예. 자, 이렇게 해서 주선 연습을 했습니다. 뭐 자세는 어떻든 좋습니다. 서서 해도 되고 장기 합장을 해도 되고 또는 뭐 지금처럼 그냥 이렇게 꿇어 앉은 자세로 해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중요한 것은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마하반야 바라밀을 어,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듣고 있을 때 집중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 염하는 것입니다. 염한다는 것은 지금 내 마음에 챙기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건 뭐냐? 듣고 있어야 챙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듣는데 집중을 하고 수행을 하다 보면 이근 원통, 반문 문성 수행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하기보다 더 중요한 게 듣기죠. 그래서 이 귀를, 귀가 두 개 있고 입이 하나 있는 이유는 말은 반으로 줄여서 하고 듣는 것은 더 많이 들어라 하는 의미라고 합니다. 얼마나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보면서 마하반야 바라밀을 염하고 듣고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하세요.